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인사말의 원고를 다 드리는 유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딸을 시집 보내는 부모의 인사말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신부의 아버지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성탄절의 성스러운 기운이 가득한 오늘, 이 자리를 축복으로 가득 채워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일가 친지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딸을 시집보내는 아비의 마음이 이런 건가 봅니다. 자식을 낳고 길러서 이만큼 키워놓고 좋은 짝을 지어 혼인을 시키는 일이 크나큰 경사이고 기쁜 것은 분명한데 가슴 한쪽에 서운한 기운이 뭉클뭉클 올라오기도 합니다. 사돈 내외분의 지금 마음은 어떠신지요? 기쁘고 행복한 마음은 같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부족한 제 여식을 문중으로 받아주신 사돈댁에도 고마운 마음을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우리 딸의 성심을 곱고 바르게 키우려고 노력은 했지만 아직도 채워야 할 게 많은 아이입니다. 따뜻하게 가르쳐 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십시오. 앞으로 양가 편안한 마음으로 자주 왕래하면서 기쁜 일, 좋은 일 만들어가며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으로 하나가 돼준 우리 딸과 사위에게 눈물이 핑 돌 만큼 고맙고 행복한 마음입니다. 항상 지금처럼 곱게 사랑하거라. 남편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따뜻한 아내가 되고 아내를 살펴주고 아껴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어 진짜 아름답게 사랑하는 행복한 부부가 되거라. 그리고 우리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말거라. 너희들의 삶이 풍요로울 수 있도록 모든 일에 부지런히 임하거라. 부디 꿀맛 같은 사랑 나누면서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기를 애비의 지극한 정성으로 빌고 또 빌어본다.
네, 지금 이 자리가 축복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덕분에 제 가슴도 기쁨이 가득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집 경사를 더욱더 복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있을 귀댁의 경사에도 꼭 연락 주십시오. 언제라도 기쁜 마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남아있는 올 한 해 알차게 마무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원고가 모든 이에게 다 맞을 수는 없겠죠. 그러나 필요한 분들께 작은 도움, 조금의 도움이라도 됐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원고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의 내용을 살펴보시고 이메일로 주문을 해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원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